오케이, 잠시만요. 이거 도네이션 왜 안 나오지? 잠시만요. 도네이션 설정을 잘못했나? 도네를 하셨으면 나을 텐데. 그 트위치에서 도네이션 하신 거죠? 그 트윕에서. 아, 하셨네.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왜 안 나오지, 여기서? 잠시만요. 아, 트윕, 아, 이 트윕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안 뜬 거구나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거 제가 한번 띄워드릴게요. 아, 웹페이지, 이름 바꾸기, 트윕. 잠시만요. 된 건가? 오케이, 여기 있다. 됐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투오르 공공님 삼천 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. 삼천 원 정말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바로바로 떴어야 되는데 바로 안 떴네요. 죄송해요. 그리고 스타시티님이 삼 일 전에 만 원을 주셨네. 아유, 정말, 정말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이거 주셨는데 이거 알람이 안 떴었네요. 죄송해요. 오늘 개뎀 사람 왜 이렇게 많은지 저는 잘 몰라요. 일단은 뭐 상자는 다 깠고, 아, 일단 데우스 베놈 풀게요. 그러니까 아니 도네이션이 제가 그 사실 아 받은 지 아 받은 지가 없 받은 적이 거의 없어요. 지금 모인 게 모르겠어. 얼마 모인지 뭐, 뭐 어떻게 보는지 잘 모르겠고, 일단은 데우스 베놈 풀겠습니다. 뭐야, 해제권이 없네. 사지 뭐. 데우스 베놈 풀고, 아 근데 오늘 또 생일이라고 사람 그 이제 그 강희재 님도 저한테 이제 따로 치킨 그 기프티콘 따로 보내주시더라고요. 피어팩님 티켓 아직도 판매하시나요? 지금 방송 중이니까 지금은 못 팔고, 예, 방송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그 일 대일 채팅 남겨주, 카페에 일 대일 채팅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고마워요, 고마워요.
아, 어우, 써. 물에 못 탔나? 왜 이렇게 쓰지, 물이? 자, 그러면 어, 볼 악세가 게이트 쉴드, 천하명마, 골드히드라, 뮤턴트, 격호, 아, 엘엑스가 없네. 아, 엘엑스 아쉽다. 엘엑스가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. 그 다음에 베놈. 베놈. 골든셀도 없네. 아, 베놈은 나중에 찍자. 골든, 베놈, 아, 그래, 베놈까지 해주자. 나머지 메모는 제가 내일 구해가지고 올게요. 그러면 이렇게 즐겨찾기 올라온 게 이렇게 있고, 고양이 슈트까지. 어, 딴 거는 뭐 볼 필요는 없고, 어, 아, 확률표 보여준다는 게 또 안 보여줬구나. 오늘 약간 정신없이 했나 보네. 그 다음에 보여줄 만한 밸런스 패치가 된 게, 아, 브라흐마 스피어도 보고 싶은데 그게 없네. 자, 일단은 자, 연습 모드로 가겠습니다. 연습 모드. 자, 자, 뒷분 죄송하지만 몇 장 정도 지르셨나요? 아, 아까 계산한 거 어딨냐? 사십삼만 오천 원 질렀네요. 백오십 장 질렀어요. 백오십 장. 자, 이거는 트위트 베타에도 낄까? 자, 그러면 이제 그 신규 악세 리뷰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하고 또 실전편 한번 해보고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짜자자자짜, 이거 먼저 보여줄까? 자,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밸런스 패치가 된 거 잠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루미콘 다이스. 네, 그 제가 예, 예상한 한 대로 나올 것 같아요. 루비콘 다이스는 구백 상자 칠십오 개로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. 어, 이거는 오케이, 윈도우 독점 캡처로 하면 안 보이네. 오케이, 그냥 이렇게 가야겠다. 자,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아이고 아이고, 아니다, 이건 그냥 하자. 자, 그러면 오늘 패치 내역들 중에서 그 신규 악세 리뷰 들어가기 전에 어, 악세 밸런스 조정된 거 잠깐 한번 읽어보고, 어, 그 다음에 뭐 좀 중요하게 바뀐 것들 한번 좀 보고, 네, 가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제가 브라흐마 스피어는 따로 제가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바로는 보여드리기가 조금 힘들고, 자, 몇 개 보여드리자면 뭐 그냥 간단한 것들은 안 봐도 될 것들은 그냥 읽고 넘어갈게요. 자, 지장보살의 황금철퇴, 이거 트랩, 원래 이거 하향돼가지고 한 번 공격하면 없어지는 건데 다시 그냥 원래 버전, 하향 전 버전으로 돌아온 거고요. 기소모 감소, 기소모 감소, 기소모 감소, 그 다음에 필살기 가드 불가로 바뀌었고, 그 다음에 낙법, 어, 마나 소모가 거의 한 사분의 일 토막, 사분의 일 토막 났어요. 정말 이거는 뭐 엠피 소모량 이렇게 줄은 거는 정말 괜찮은 거죠. 자, 그 다음에 저이클, 어, 아, 저이클이었구나. 저이클은 제가 테섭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지만은 그 모으기 기술이 좀 더 빨라지기는 했어요. 근데 이제 판정 자체만 빨라지고 모션이 그대로기 때문에 그때 말씀드렸지만은 delay catch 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약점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작용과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숨기는 과 엮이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브라흐마 스피어 뭐 여러가지 뭐 기소모 감소 이런 거 볼 필요 없고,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여기 그 트랩이 나 공격하지 않는 거, 그리고 제트씨 그 창 날리는 거 있죠. 그게 약간 상대를 추격하도록 어 약간 유도, 네, 가 됐다라고 합니다. 대시 필살기 거의 안 맞아요, 사람들. 그 다음에 라이트닝 소드, 어 그냥 검 휘둘렸을 때 엠피 소모량, 엠피 회복량 두 배 증가시켰다고 하는데 글쎄요, 이게 문제가 아닐 텐데. 자, 그리고 데우스 베놈, 난 이거 진짜 이 패치 내역 보고 난 진짜 너무 어이가 없었어. 그 대시 필살기 기술을 방어할 수 없도록 조정했습니다. 그 밑에 부연 설명을 달아줬어요. <laughs> 자, 대시 필살기 기술의 명중이 어렵기 때문에 상대가 방어할 수 없도록 조정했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이게 말이냐 진짜. 아니, 명중이 어렵기 때문에 가드 불가로 만드는 게 상식적으로 맞습니까? 명중이, 아, 아니 이거를 가드 불가로 만들어 놓은 건 차라리 그냥 그 데우스 멜리스와 일반, 일반 버전하고 차이가 없기 때문에 성능을 더 올리고자 뭐 가드 불가로 조정했습니다. 이렇게라도 그냥 이렇게 쳤으면 뭐 얼마나 솔직하고 좋아요. 명중이 어렵기 때문에 말이 되냐 이게? 야, 명중이 어려우면 차라리 그냥 대시 필살기를 유도로 만들었어야지. 말이 안 됩니다. 네. 이거 설명 자체도 뭔가 잘못됐고, 그 다음에 어인의 갈퀴 기소모, 대시 필살기 기소모 감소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. 예전에 한번 상향, 그, 네, 한번 하향 먹었던 거 다시 원래, 원상복귀 된 거고, 그 다음에 필살기 그냥 사 점 이로만 하긴 하는데, 어인의 갈퀴 엠피 소모량 이렇게 줄인다고 해가지고 크게 뭐 엄청, 엄청난 상향이다라고 말, 말하기는 좀 부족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엽기 고양이 슈트. 아, 난 이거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상향을 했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. 대시 필살기 데미지 증가시켰고, 대시 필살기 데미지 증가시켰고, 점프 필살기 발생 빠르게 조정했습니다 라고 합니다, 여러분들. 그 제가 그 지금 한번 가서 한번 볼게요.
근데 지금 고양이 슈트 같은 경우에는 그 발동 속도가 문제가 아니거든요. 자, 그, 그 고양이 슈트 뭐 대시 필살기 이거 바꾸는 거는 뭐 그냥 지금 트윈스 베타라서 센 거예요. 이제 뭐 그냥 이거는 뭐 그냥 그렇다 쳐요. 뭐 데미지 증가시킨 건 어쨌든 좋은 거니까. 근데 뭐 그래도 안 쓰겠지만은, 자, 점프 필살기 바꾸면 뭐 좋아지겠거니 싶어요. 확실히 빨라졌습니다. 점프 필살기는 확실히 빨라졌어요. 옛날은 진짜 느렸어요. 지금 테스트에서 한번 테스트했을 때도 제가 좀 약간 실감이 없었는데 이번에 좀 제대로 패치가 된 것 같아요. 속도 면에서는. 근데 점프 필살기가 문제가 되는 거는 사실 발동 속도가 문제가 아니에요. 범위가 문제지. 살짝이라도 방향 틀어지면 안 맞는다고. 이렇게 상식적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범위가 쓰레기예요. 이거는. 이거는 그 상향시키려면 범위를 상향시켜야 돼. 점프, 점프의 범위를. 이렇게도 안 맞는데 누가 써요 이거를. 그냥 무작정 일직선, 일직선으로 맞춰야 되는 상황인데 그 누가 그냥 가만히 있고 이게 가불 기술도 아니고 그냥 맞아줘요 이거를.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. 고양이 슈트는 살짝이라도 틀어지면 안 맞는 게 고양이 슈트 점필이에요. 그래서 안 쓰는 거예요. 발동 속도가 느려서 안 쓰는 건 아니에요. 이게 고양이를 상향시키는 취지는 굉장히 좋아요. 옛날에 안 쓰던 액세서리를 좀 더 끌어내가지고 아 그래도 이 정도 되면 옛날보단 쓸만하다 이런 느낌으로 살리는 거는 좋은 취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살리느니만 못하는 그런 패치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이렇게 해서 누가 쓰냐고 솔직히 말해서. 범위가 좀 더 좋아져야지. 아니면 점피를 약간의 추격이라도 좀 해주던가. 바로 머리에 써도 안 맞는데. 보통 이렇게 하면 맞아야 되는 게 <laughs> 상식적인데. 아무튼 어, 엽기 고양이 쓰레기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하...